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벤지입니다. 오늘도 벤지의 뻔뻔한 장비 리뷰를 찾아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며, 이왕 감사의 말씀 드릴 겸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달라는 뻔뻔한 말씀 잠깐 드리면서 오늘의 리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고! 자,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장비는요, 동계에 있으면 너무나 좋고 없으면 아쉬운 그런 장비, 바로 화목난로입니다. 그 화목난로가 어디 있느냐, 이 앞에는 배낭밖에 없는데 이 27리터짜리 피엘라벤 스투벤 배낭인데 이 안에도 딱 들어갑니다. 보여드릴게요. 이 앞에 보시면 여기를 잡아서 당기면, 자, 이런 식으로 이 안에 화목난로가 있습니다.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화목난로가 들어가도 다른 장비들이 들어갈 수 있는 이 폭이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저는 부시 장비들을 그득 담아 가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주인공은 이 녀석이 아니라 요 녀석이니까요. 자, 이 배낭은 살짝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 녀석, 와일드 와일드 웨스트에서 만든 티타늄 화목난로입니다. 이 제품이 아주 좀 핫하죠. 이 케이스에 조립하는 순서도가 이렇게 싹 깔려 있어요. 이거에 맞춰서 한번 저도 설치를 해 볼 건데, 제가 기본적으로 연통은 2m, 3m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3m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게가 기존에 나와 있는 기본적인 중량 1820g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것보다 다소 무거운 무게로 측정이 돼요. 무게도 한번 재볼까요? 전자 저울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드가 됐을 거예요. 볼게요. 무게 2.31kg입니다. 이 케이스까지 이 전체 모든 걸 다 합해서 그 정도니까요. 별로 무겁지 않습니다. 화목난로가 그 정도 무게라는 건 정말 가벼운 거거든요. 자, 하나하나 오픈하면서 어떤 부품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퍼가 하나, 둘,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이 중앙에 있는 걸 열면, 자, 요게 뭘까요? 자, 저기 편지를 쓴 것 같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 편지를 딱 열어보면, 뭐야 이게? 자, 우리 지우가 또 구경을 하고 있어요. 아빠가 리뷰하는 게 좀 신기한가 봐요. 그리고 이 안에 구멍 같은 게 하나 있고, 그리고 이 종이로 감싸진 게 본체겠죠. 내용을 읽어보니까 이 종이를 태워도 된다고 합니다. 친환경으로 만든 뭐 그런 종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우선 네, 친환경이니까 친환경적으로 제 방에 버리고, 이렇게 약해 보이냐? 상판이 있습니다. 위에 상판, 그리고 이렇게 내열 유리관이 있습니다. 바람 유입되는 걸 좀 조절을 하는 거겠죠. 근데 저도 화목난로 처음 써봅니다, 여러분. 네. 이 금색 부분이 있죠? 이 금색 부분을 돌리니까 고정이 되네요. 이렇게. 자, 이거 뒤에서 잡고 살살 돌리니까 뻑뻑해져요. 이걸 살짝 불러주면, 이 열고 닫는 거를 약간 뻑뻑하게로 할 수가 있다. 자, 이거 그대로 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이거를 넣고 이 앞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홈이 있어요. 이렇게 이것을 통해서 이 관들이 내열유리 앞면이 체결이 되는 겁니다. 체결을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녀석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뭐 거의 다 한 것 같은데요. 자, 이거 하고 뒷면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네, 그대로 넣으면 끝. 그리고 위에는 뭐 그냥 뚜껑 덮듯이 덮어버리면 되네요. 걱정을 했던 게 이 스노우 플레이트가 어떻게 됐나 했더니 이미 이것을 같이 구매를 하면은 여기에 그냥 같이 결합을 해서 주네요. 아주 고맙습니다. 자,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어느 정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윗부분인 것 같으니까 위에 거를 빼고, 오, 잃어버릴 뻔. 이 나사 빼는 게 조금 다들 말씀하시는 게 1이라고 해요. 오, 제 다리가 두껍다 보니까 이거 떨어뜨려도 다 잡힙니다. 신기하죠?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돌려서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아주 쉽게 하나가 완성이 됐어요. 이런 식으로 4개 다 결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노우 플레이트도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샀으니까. 자, 보시면은 요거 이렇게 뒤집어서 요 부분으로 이게 위로 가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딱 이거예요. 이 사이즈가 스노우 플레이트가 요거랑 요거 같은 것 같습니다. 근데 대신에 이거는 끼울 수 있는 그 홈이 없네요.
본체와 스노우 플레이트까지 완성을 했고, 이 녀석까지 한번 결합을 해볼게요. 이 안에 있는 이 홈에다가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홈에 넣고 하면은 어느 정도 고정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댐퍼와 불티 방지망이 있어요. 이거를 댐퍼를 아래에, 위에 불티 방지망을 댐퍼 조절이 정말 중요하다고 하니까요. 네, 저도 아직 사용을 안 해봤지만 아주 조심히 바람 조절 잘 하면서 이 공기 유입구, 흡입구라고 하나요? 이 부분도 조절을 잘 하면서 이 난로가 너무 뜨거워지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을 해야 되는데, 네, 이 3m짜리 연통 연결하는 모습은 여기선 좀 어려울 것 같고 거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거 연결하면서 손을 다친다고 하시는데, 그래서 저도 안전에 유의해서 장갑을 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여기를 잘라서 좋네요. 여기가 상당히 날카롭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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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와우, 와우, 와우. 이야, 3m가 이렇게 깁니까? 엄청 길다. 접어서 왜 이렇게 되죠? 벌써 꼬깃꼬깃해졌는데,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말려있는 쪽이 아닌 한번 반대쪽으로 한번 놓고 해볼게요. 아우씨, 와이프 혼날 것 같아. 아, 누구한테 도와달라고 해야 되나? 와우, 3m 빡세네. 지유야, 잠깐 와봐. 그 끝에 잡고 있어. 일로 와봐. 손 줘봐. 장갑 껴. 잡았어? 잡아봐. 쭉 펴서 이렇게 말아봐. 이렇게 이쪽으로 와서. 그렇지.
뭔 소리야 이게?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
이거만 하면 돼. 알았어.
밤 늦었잖아.
알았어, 빨리 할게. 아, 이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지금 10시 반인데 계속 하다가는 민원이 들어갈 것 같아서 이 연통 설치는 이걸로 포기를 하고 현장에 가서 설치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번 설치하고 사용을 하면은 그 뒤로는 편하다고 하니까 그 말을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3m짜리 초기 설치는 쉽지가 않다. 그렇습니다. 자, 나머지 이어서 설명하러 들어갈게요. 이것도 언제 치워?
자, 감는 건 쉽네요. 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10시 40분이 넘다 보니까 요 연통 3m짜리 연결하는 거는 실패를 했어요. 혼자 하려고 하니까 역부족입니다. 소리가 너무 커요. 이건 야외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실내에서 하지 마세요. 욕먹어요. 와이프한테 혼났어요. 제가 왜 그 많은 화목난로 중에 요 티타늄 와일드와일드웨스트 거 왜 샀냐? 그 이유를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합쳐서 46만 4천원입니다. 그래서 46만원짜리 화목난로입니다. 가격이 조금 애매모호하게 좀 비싼 편입니다. 근데 이거는 조립을 해서 분리를 했다가 지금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 용도 때문에 제가 구매를 했다는 점 여러분께 말씀 우선 드리고요. 그리고 제품 소개에서도 나와 있듯이 포스트코사에서 만든 고품질 티타늄 소재이기 때문에 열 변형이 그렇게 크게 많지는 않다고 합니다. 한번 믿어보자고요. 이게 약간 이제 불 이제 좀 떼어지면서 약간 그 있잖아, 티타늄 안에 감성적인 걸로 약간 색깔이 입혀질 텐데 어떤 색이 입혀질지는 한번 지켜보자고요. 아까 보셨듯이 제 27리터짜리 스투밴 배낭에 들어갑니다. 용지, 그러니까 A3 용지 크기라고 하는데 29.7cm 그리고 42cm의 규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 작은 배낭에도 들어가는 아주 조그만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지금 또 보니까 티타늄으로 만든 연통이 나왔어요. 아, 아깝습니다. 그걸 샀어야 되는데, 근데 그게 3m가 9만원이에요. 9만원. 비싸네요. 그냥 이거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제품과 비교했을 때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장작 있죠? 그 장작이 이것은 쪼개지 않고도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30cm가 넘기 때문에 기존 시중에 팔고 있는 장작이 30cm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걸 넘기 때문에 이 두툼한 그런 장작도 넣어가지고 뭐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바토닝이라든지 그런 거 하지 않고 바로 바로 넣어서 쉽게 쉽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아, 좋아요. 자, 그리고 제가 장점이라고 생각해서 샀던 요 말아 쓰는 연통, 제가 지금 거실에서 설치를 하면서 지금 소리 지르고 싶었지만 참았어요. 참으면서 했는데 일단 실패를 했죠. 혼자 하기는 3m는 약간 실내에서 늦은 시간에 하기는 버겁다. 소리가 엄청 많이 난다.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이제 야외 나갔을 때 뭐 캠핑 같이 가는 사람이 있으면 그분들 도움 청해서 같이 설치를 해서 한번 사용하고 나면은 알아서 약간 말리는 그런 성향이 있다고 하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결정적으로 이 조립과 해체가 가능한 화목난로를 산 이유, 가볍고 그리고 이거는 해체를 해서 제 배낭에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하게 될 카약 피싱 그리고 카약 캠핑에 적합하다 생각을 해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에 카약 사서 한번 다음 주 정도에는 카약 타고 캠핑하는 모습 담지 않을까 싶어요. 무인도 같은 데도 한번 들어가 보고 그런 데서 낚시 해가지고 배스라든지 먹을 수 있는 물고기들 좀 잡아가지고 그 무인도 그 연안에서 불 해가지고 고기도 좀 구워 먹고 그런 낭만적인 분위기 한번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즐기기 위해서 요 녀석 선택을 했고요. 한번 제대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립하고 해체하는 데는 약간 번거로움은 당연히 있겠죠. 하지만 그게 큰 장점이기 때문에 굳이 제가 어디 캠핑을 주로 다닐 때는 이거를 해체를 하진 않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카약 피싱을 한다거나 캠핑을 갈 때 카약 캠핑을 가거나 어떤 제 배낭에 넣어야 될 상황에는 다시 해체를 해서 잘 그 케이스에 넣어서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번 주 며칠 안 남았습니다. 한 4일 정도 되면 이번 주 토요일 부시 정모가 있어요. 그곳에 가서 이 녀석 처음으로 사용을 하게 될 텐데 얼만큼 저를 따뜻하게 해줄지, 주변에 계신 분을 따뜻하게 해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네, 가서도 재밌는 영상도 많이 담아오고 요 녀석 사용하면서 장단점 그런 것들도 한번 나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벤츠의 뻔뻔한 장비 리뷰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해주신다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Thank you 하면서 안녕.